안녕하세요. 환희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여성 수행자 디파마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디파마에 대한 자료는 많이 남아있지는 않아요. 지금은 절판된 책인 붓다의 딸 세상을 비추다의 한 대목을 읽으면서 디파마가 가지고 있는 명상에 대한 어떤 철학 그리고 그 시선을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붓다의 딸 세상을 비추다는 디파마의 제자들이 디파마를 회고하면서 아, 그녀와 있었던 이야기를 글로 묶은 책인데요. 지금은 구할 수 없지만 정말 좋은 책이라서 명상을 하시는 분들은 도서관에 가서 꼭 한번 빌려보시기를 추천합니다. 그럼 읽어볼게요. 마음을 자유롭게 하라. 당신의 마음은 모두 꾸며낸 이야기에 불과합니다. 디파마는 마음의 대부분이 이야기로 되어 있다고 말하지 않았다. 마음속에는 이야기만 존재할 뿐이라고 말했다. 그것은 우리는 누구이며 무엇을 하고 있고 무엇을 할 수 있으며 무엇을 할 수 없는가라는 개개인의 정체성을 만들어내고 그것을 유지하는 개인적인 이야기들이다. 이것을 깨닫지 못한다면 생각이 끝없이 일어나 우리 삶을 휘두르고 제한하려고 할 것이다. 또 이러한 이야기들은 내용이 없다. 디파마는 제자들이 그들 자신의 마음이 만들어내는 이야기를 믿거나 그것에 집착하는 것을 질책했다. 누군가 난 그걸 할 수 없어 라고 말하면 그녀는 정말인가요? 또는 누가 그러던가요? 왜 못한다는 것인가요? 라고 묻곤 했다. 그녀는 제자들에게 이야기를 관찰하고 이야기의 공허함을 파악하여 그것이 강요하는 한계를 뛰어넘으라고 이야기했다. 생각을 몰아내세요. 생각에 대해 명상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라고 그녀는 강조했다. 동시에 디파마는 마음은 몰아내야 할 적이 아니라고 가르쳤다. 오히려 마음과 친근해지는 과정과 마음을 알고 받아들이려는 과정을 통해 문제를 없애야 한다고 했다. 디파마는 그러한 과정을 통해 얻게 될 자유를 이미 알고 있었다.
그녀는 생각으로부터 자유로운 깨달음의 상태에서 살았던 것이다. 단체로 상담을 받을 때 잭 콘필드는 순수한 마음으로 당신의 마음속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라고 물었다. 디파마는 웃으며 눈을 감고 조용하게 대답했다. 내 마음속에는 집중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 평온한 마음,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정확하게 들었는지 확신이 서질 않아 다시 물었다. 그게 전부인가요? 그렇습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라고 디파마가 대답했다. 방 안은 조용해졌고 잭이 모기만한 목소리로 정말 대단해 라고 말하자 사람들의 한숨과 조용한 웃음이 뒤를 이었다. 수행과 함께 즐겨라. 나는 정말로 행복합니다. 여러분들도 수행을 한다면 역시 행복해질 것입니다. 잭 앵글러는 우리가 수행을 할 때 가장 집중해야 하는 부분이 무엇인지 디파마에게 질문했다. 그는 모든 것이 정말 단조롭습니다. 열정도 없애야 하고 화도 참아내야 하며 욕망도 제거시켜야 하니 말입니다. 이건 마치 지루한 존재가 된 듯 하군요. 활기는 어디에 있는 거죠? 라고 질문했다. 디파마는 웃으면서 당신은 이해를 하지 못하는군요. 일상생활 속에는 수없이 반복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 같은 눈을 통해 모든 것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탐욕과 증오, 그리고 착각이 사라지게 되면 여러분은 언제나 모든 것을 새롭고 신선하게 바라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모든 순간이 새로워집니다. 예전에는 삶이 지루했지만 이제는 매일 매 순간이 활기와 재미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라고 대답했다. 에릭 콜빅은 디파마의 활기찬 모습을 볼 수 있었던 단체 면담 시간을 회상했다. 디파마의 손자가 부엌에서 화가 나 있었습니다. 그 녀석은 두 살짜리 독재자답게 괴팍한 방법으로 자신이 화가 났음을 표현했습니다. 그녀는 손자를 소파로 부르더니 무릎 위에 눕히고는 아이가 좋아할 만큼 적당히 등과 배를 살짝 두드려주면서 달랬습니다.
노랗고 파란 장난감 트럭이 옆에 놓여 있었는데 디파마는 심오한 평정심을 잃지 않고 장난감을 들어 자신의 머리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리고는 자신이 이야기하던 명상법을 계속 설명했습니다. 그녀는 면담하는 내내 그 장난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내가 기억하고 있는 그녀의 모습입니다. 무릎 위에 아이를 앉히고 엉덩이를 토닥거려 주면서 장난감 트럭을 머리 위에 올려놓고 강의를 계속했던 디파마의 모습. 그녀는 내가 알고 있는 가장 위대한 영적인 전사였습니다. 간소하게 살기. 간소한 삶을 사세요. 간소한 삶은 모두에게 좋은 것입니다. 많이 치장하는 것은 수행에 방해가 될 뿐입니다. 디파마와 가족들은 두 개의 작은 방에서 살았지만 그녀의 집을 방문했던 사람들은 그 방이 아주 넓었고 빛으로 가득 차 있었다고 기억한다. 한 제자는 서양에서는 물리적인 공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만 디파마는 방대한 정신적 공간을 소유하고 있다고 말한 적이 있다. 모든 면에서 디파마는 정말 간소하게 생활했다. 그녀는 사교 생활을 삼갔고 불필요한 대화에 끼지 않았다. 다른 사람들의 근심거리에 상관하지 않았고 그 근심이 불평일 경우에는 더더욱 그랬다. 그녀 자신과 제자들이 지켜야 했던 규율은 정직하게 살고 절대로 다른 사람을 원망하지 않는 것이었다. 디파마는 때때로 침묵 속에서 휴식을 취했다. 그녀는 나는 혼자 있을 때는 언제나 내 마음속을 들여다봅니다. 라고 말했다. 그녀는 불필요한 활동을 하지 않았다. 명상 수행을 하면서 한 번에 자신의 모든 집중력을 발산하는 것처럼 디파마는 다음 일을 생각하지 않고 현재의 한 가지 일을 완벽하게 수행했다. 그녀는 과거와 미래에 대한 망상이 여러분의 시간을 망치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다. 무슨 일을 하더라도 그녀는 평온하고 고요하고 단순하게 현재에 충실했다.
축복하는 삶을 살아라. 축복하는 마음으로 주변을 돌아본다면 당신은 매 순간 현재에 충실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디파마는 그녀의 삶을 끊임없이 축복하는 삶으로 만들었다. 그녀는 모두에게 축복을 주었다. 경전을 읽어주거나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머리 끝에서부터 발끝까지 축복해 주었다. 디파마는 항공기 조종사인 제자 한 명에게 그가 비행기를 운행하는 동안 승객과 동료에게 축복의 마음을 보내라고 했다. 이렇게 하면 더욱 조심스럽게 운전할 수 있고 동시에 많은 사람들을 편안하게 만들어준다고 했다. 그녀의 축복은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었다. 비행기에 탑승하기 전 그녀는 비행기에 축복의 마음을 전했다. 자동차를 탄다는 것은 자동차뿐 아니라 운전사, 심지어 가스를 넣는 사람에게까지 축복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 매일 이렇게 축복의 마음을 갖고 살아간다면 우리의 일상은 좀 더 특별해질 것이다. 여기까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파마는 종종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나는 살아있습니다. 그것이 전부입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여러분은 명상을 통해서 어떤 것을 얻고 싶으세요? 수행을 통해서 어떤 존재가 되고 싶으신가요? 제가 이 채널에서 여러분과 나누려고 하는 이야기는 명상을 통해서 어떤 대단한 것이 되고, 명상을 통해서 깨달은 존재가 되고, 명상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끌어당기고 원하는 대로 살게 되고, 그런 것이 아닌 살아있음에 대한 축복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살아있고 이 소리를 듣는 여러분은 인식이라는 것이 일어나고 있는 그 바탕 그 자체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우울하면 우울한 대로, 불안하면 불안한 대로, 또 행복하면 행복한 대로, 기쁘면 기쁜 대로, 그저 그 상태로 살아있다라는 것, 내가 그것을 인지한다라는 것, 그것을 알아차리는 알아차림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 영상의 음성을 듣고 인식하고 알아차리고 있는 나는 누구인가요? 이것을 듣는 자는 나의 이름도 아니고 나의 직업도 아니고 나의 성별도 아니고 그 무엇도 아닌 그것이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날마다 좋은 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